태어나서 다친 적이 없는데 이상하게 통증이 막 어, 칼로 찌르는 듯이 이렇게 아프다든가 뭐 이렇게 나타나는 겁니다. 안녕하세요. 전생에 이제 살다가 죽었지 않습니까? 근데 이 죽을 때 이제 편안하게 이렇게 자다가 그런 경우 소수잖아요. 대부분 병에 걸려 가지고 병마와 투쟁하다가 가거나, 또 어떤 사고로 갑자기 가거나, 또 스스로 이렇게 물에 들어가거나 목매 달거나 뭐 떨어지거나 이렇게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해서 이제 마무리하는 경우도 있고, 죽는 방식도 다양한데 다음에 태어날 때 죽는 방식에 따라서 그 다음 생에 영향이 있을까 하는데 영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잘 죽는 게 잘 사는 거와 비슷한 정도로 중요합니다. 왜 그러냐 하면은 이 생명체가 죽을 때는요, 극도의 고통이 생겨납니다. 아, 그런데 이거는요, 외부의 힘이 가해져서 그럴 때고, 편안하게 이렇게 수명이 다 돼가 죽을 때는요, 아주 편안합니다. 그냥 영혼이 싹 빠져나오면서 아주 평화를 느껴요. 왜냐하면 늙은 몸에 따른 여러 가지 통증과 머릿속에 온갖 걱정들 뒤범벅된 것이 싹 끊어지니까 천수를 누리고 편안하게 이렇게 죽고 빠져나오면요, 그때 죽음의 순간에 고통이란 게 별로 없어요. 오히려 막 엄청난 평화와 휴식을 느낍니다. 이건 어, 확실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. 근데 이제 그러지 못하고 죽는 경우에 후유증을 남기는데, 왜냐하면 고통이나 통증이나 이 몸에 가해지는 압력이 크지 않습니까? 그때 이제 그 너무 압력이 커가지고 마음을 뚫고 들어가 가지고 통증, 고통이 영혼 속에 팍 스며들어 버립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어 죽었어요. 그러면 몸은 이제 재로 돌아가고 오행으로 돌아가고 영혼이 남았단 말입니다. 이 영혼은 이제 처음에 고통스러운 마음을 그대로 갖고 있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이 시공간의 영의 힘에 의해서 우리가 몸이 다쳤을 때 자연적으로 내버려둬도 치유되는 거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것처럼 그게 이제 서서히 치유가 됩니다. 많은 경우에 치유가 돼가지고 다시 태어날 때는 고통이 없는 영혼으로 태어나요. 그런데 그 중에 일부는요, 이 고통이 이상하게 안 없어지고요, 그런 고통이 있는 영혼 상태로 이렇게 태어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전생에 내가 물에 빠져 죽었어. 그 물 속에 들어가서 막 숨이 가쁘고 허우적대지 않습니까? 그것이 그대로 영혼 속에 탁 스며들어 가지고요, 내 몸은 새 몸인데 내 정신이요, 어떻게 되냐면은 가끔씩 물에 빠져 가지고 허우적대는 것 같은 막 그런 감각들이 생겨나요. 왜냐하면 전생에 죽기 직전에 영혼이 이제 그런 상태가 이어져 가지고 그 영혼이 그런 상태가 두뇌에 전달됐을 때 이제 물에 내가 실제 빠져 있는 것 같이 갑자기 혼돈이 오고 막 그래요. 이렇게 몸에 특별히 가해진 그 부위의 고통이 그대로 몸에 똑같은 부위로 전달이 돼 가지고 어릴 때부터 뭐 이상한 통증이 생긴다든가, 또는 심지어는 영혼이 예를 들면 칼에 찔려 죽었어요. 그러면은 그 칼에 찔린 부위가 딱 살기가 형성이 되거든요. 그 통증과 살기가 형성돼 있다가 새로 태어난데 그 영혼에 있던 살기와 그 고통이 그 똑같은 부위에 그대로 전달이 돼가 이상하게 새로 이 몸의 그 부위가 태어나서 다친 적이 없는데 이상하게 통증이 막 어, 칼로 찌르는 듯이 이렇게 아프다든가 뭐 이렇게 나타나는 겁니다. 또는 높은 데서 누가 밀어가지고 떨어져 죽었다. 그러면 이제 떨어지는 순간에 그 공포증이 탁 스며들어 가지고 높은 데서 올라가면은 떨어져 죽을 것 같은 감각이 막 생겨요. 그게 이제 고소공포증이거든요. 이게 공포증 가운데 전생에 죽음을 맞이하게 된 그 사건에서 생긴 그 심리적인 또는 육체적인 통증과 감각이 그대로 다시 태어나서 복제돼 가지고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그 공포증을 쉽게 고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평안하게 이렇게 몸을 잘 벗을 수 있도록 이렇게 잘 해 나갑시다. 음, 감사합니다.